코로나십구로 택배업계 업무량이 늘어난 가운데 최근 택배 노동자가 또 숨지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요. 정부가 최근 과로사가 이어지는 택배사를 대상으로 긴급 점검을 실시합니다. 임소형 기자입니다.
지난 십이일 또 한 명의 택배 노동자가 숨지면서 올해 들어서만 모두 열 명이 사망했습니다. 정부가 고용노동 위기대응 태스크포스 회의를 열고 최근 사망사고가 발생한 택배 회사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이십일일부터 주요 터미널과 대리점을 대상으로 안전보건조치 긴급점검을 실시합니다.
씨제이 대한통운, 한진 택배 등의 주요 서브터미널 사십 개소와 대리점 사백 개소를 대상으로 금주부터 과로 등 건강장애 예방을 위한 안전보건조치 긴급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정부는 대리점과 계약한 택배기사 육천여 명에 대한 면담조사도 함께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긴급 점검에서는 택배회사와 대리점이 택배기사에 대한 안전보건조치를 관련 법률에 따라 이행했는지 여부를 점검합니다. 점검 결과 위반 사항이 확인될 경우 법에 따라 처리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최근 제기된 택배기사 산재보험 적용제외 신청서 대필 의혹에 대해서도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지난 십육일 고용부와 근로복지공단 공동조사단이 의혹 대리점 현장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위법 사항이 확인되면 해당 사업장의 산재보험 적용제외 신청을 취소하고 보험료를 소급 징수하기로 했습니다. 필요한 경우 형사고발 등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또 근로복지공단에 제출된 택배기사 산재보험 적용제외 신청서를 전수조사해 대필 여부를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적용제외 신청 비율이 높은 대리점에 대해서는 사업주 강요가 있었는지 집중적으로 살필 예정입니다. 고용부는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국회 계류 중인 산재보험 적용제외 사유를 축소 제한하는 산재보상보험법 개정안 관련 논의를 뒷받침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국토부 등 관계부처와 협조해 택배기사 과로사 방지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KTV 임소영입니다.